새롭게 시작하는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계속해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지만 강원 영동과 경상 동해안 지역에는 오후부터 비가 내리겠습니다. 또한 강원 북부 산지에는 밤사이 첫눈이 내릴 가능성도 있겠는데요. 기온은 어제보다 조금 낮은 가운데 찬바람도 다소 강하게 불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유입되면서 오늘도 아침 저녁으로 몹시 쌀쌀하겠는데요. 한낮 기온은 이십 도 내외로 어제보다 조금 낮겠고 찬바람이 불면서 다소 서늘하게 느껴지겠으니 옷차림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오늘 우리나라는 중국 북부지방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다만 동풍의 영향으로 오후부터 강원 영동과 경북 동해안에는 비가 내리겠는데요. 기온이 낮은 강원 북부 산지에는 일 센티미터 내외로 첫눈이 내릴 가능성도 있겠습니다. 내일 아침 동해안에 비가 그치고 나면 이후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가끔 구름만 많은 하늘이 이어지겠습니다. 이후 수요일 아침까지는 기온이 계속 하락세를 보이며 점점 더 쌀쌀해지겠으니 갑작스러운 기온 변화에 건강 상하지 않도록 건강관리 잘 해주셔야겠습니다. 월요일인 오늘은 쌀쌀하고 찬 바람도 다소 강한 하루가 예상되니까요. 겉옷 챙겨나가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